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아멘. 왜 실패하고 넘어지는 것입니까? 말씀으로 반응하지 않고 나의 옳음으로, 나의 선입견으로, 나의 감정으로, 나의 경험으로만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세상에 몰아치는 파도 앞에서 육적으로 반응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반응하는 자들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동안 병 고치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자가 있었습니다. 삼십팔 년이라는 긴 세월에도 여전히 병을 고치겠다는 생각을 포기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절망스러운 불치병을 앓던 병자에게는 안식일에도 안식이 없었으며 명절에도 기쁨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오셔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 하고 질문하신 것입니다. 그 질문 앞에서 주저하지 않고 낫기를 원하지만 도와주는 사람이 없다고 말합니다. 자시, 자신은 낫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말한 것입니다. 낫기는 원하지만 사람에 대한 원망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원망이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신앙인들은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있는 것입니다. 삼십팔 년이나 절망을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은 육적으로 절망하며 반응하지 말고 계속 계속 말씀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 네 자리를 들어라. 걸어가라. 이 세 가지 명령이 병자를 온전케 치료하신 것처럼 오늘도 이 말씀을 의지하여 살아가면 온전히 치료받게 됨을 믿으며 살아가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자극과 반응입니다. 세상에서 자극을 받으면 육적으로 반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입니다. 압도적인 믿음으로 반응하면 반드시 승리되고 회복되고 치료되어집니다. 믿음으로 반응하기 위해 정죄하지 않아야 합니다. 회복시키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인간은 홀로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인간이 존재합니다. 삼십팔 년 된 사람도 사람 사이에 살고 있었지만 사람의 생각대로 반응하지 않고 말씀대로 반응하여 일어날 때 치료받은 것입니다. 일 절에서 나오는 범죄는 실질적인 범죄가 아니라 도덕적인 범죄, 미워하고 욕하는 그런 것도 아니고 결함이라는 것입니다. 제대로 알지 못해서 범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약해서 못하는 것, 마음은 원하는데 육신의 힘에 끌려다니는 것, 낙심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범죄한 사람을 보거든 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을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낙심자나 연약한 사람이 넘어진 것을 보거든 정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본인도 그렇게 순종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 괴로워하고 있는데 거기 가서 정죄까지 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정죄는 확인사살하는 것입니다. 죽어가고 있는 사람을 두 번 죽이는 것이 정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회복자로 살아가야 합니다. 쓰러지고 넘어진 사람들을 살려내어야 합니다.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너 죄 때문에 병 걸린 거야 라고 정죄해버리면 그를 두 번 죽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도 강도 만난 사람을 정죄했다면 두 번 죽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를 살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사명입니다. 왜 강도를 만난 거야? 너가 잘못했기 때문에 강도를 만나게 된 거야 하며 정죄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회복자가 되려면 그와 함께 해주고 그를 치료해주고 그를 주막에 데려가서 살려주는 것이 회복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주변에 넘어진 자를 볼 때 함부로 세상의 잣대로 나의 가치관으로 그 사람을 정죄하지 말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회복시켜 주어야 합니다. 도적적인 죄이건 육신적인 죄건 간에 넘어진 자를 다시 정죄하지 말고 예수님을 만나게 해 주어야 합니다. 그를 살려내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세상에 몰아치는 자극 앞에 육신으로 반응하며 정죄하며 비판하며 원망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으로 반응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반응하여 사람을 살리는, 사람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